육 년 열애 류현경과 박성훈이 최근 결별해 동료 사이로 돌아갔다. 오일 오후 OSEN 취재 결과 배우 류현경과 박성훈은 육 년 열애 끝에 최근 연인 관계를 정리 했으며 서로를 응원하는 동료 사이로 남기로 했다. 측근에 따르면 두 사람은 육 년간의 연인 사이를 끝냈지만 여전히 서로를 응원하는 배우 선후배로 지내면서 연예계 동료로 남은 것으로 알려졌다. 류현경과 박성훈은 이 살차 연상연하 커플로 에스엔에스 아이디도 반려견 이름을 공유한 바 있다. 반려견 박스의 이름을 넣은 박스 어멈, 박스 아범 등을 사용하면서 연예계 대표 공개 커플로 화제를 모았다. 또 대학로 등에서 손을 잡고 공개 데이트를 하는 등 당당한 모습이 눈길을 끌었다. 박성훈은 하나뿐인 내 편으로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신인상을 수상하자 내게 힘이 돼주는 류현경 배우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 하고 싶다며 소감을 밝혔다. 류현경 역시 영화 개봉 인터뷰에서 연인 박성훈은 의지가 된다. 아무래도 연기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하는 편이고 그래서 좋은 것 같다며 솔직하게 사랑을 키워왔다. 그러나 류현경이 최근 에스엔에스 아이디를 박스어멈에서 새로운 계정으로 바꿨고 이 과정에서 두 사람 사이에 결별설이 나오기도 했다. 실제로 류현경과 박성훈의 육 년 열애가 마무리되고 에스엔에스 아이디도 수정된 것으로 보인다. 한편 류현경과 박성훈은 이천십육 년 연극 올모스트 메인에 동반 출연한 것을 계기로 동료에서 연인으로 발전했다. 이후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공개 열애를 시작했다. 한편 류현경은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곰탕에서 김혜수의 아역으로 데뷔해 성공적인 성인 연기자로 자리잡았다. 드라마 김약국의 딸들, 때로와 심야병원 맛있는 인생 도롱뇽도사와 그림자 조작단 내일을 향해 뛰어라 더러버이, 영세기 소년소녀, 영화 신기전, 방자전, 열, 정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호랑이보다 무서운 겨울손, 님 기도하는 남자아이 등에 출연하며 인상적인 열연을 선보였다. 최근 에이치엔트로 소속사를 이적했으며 새 작품을 검토 중이다. 박성훈은 연극 옥탑방, 고양이, 두결한장, 프라이드, 웃음의 대학, 등 대학로에서 먼저 연기력을 인정받은 실력파 배우다. 이후 드라마 쓰리데이즈, 육룡이 나르샤, 질, 투의 화신 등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눈도장을 찍었다. 이공일팔 년에는 케이비에스의 하나뿐인 내 편에서 장고래 역할을 맡아 인지도가 수직 상승했고, 이후 저스티스, 사이코패스 다이어리 출사표 등에 출연했다. 사. 진, OSEN TV.